진짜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소고기랑 닭다리살.
저 삼순이랑 저 둘.
찍어.
마늘도 옮겨놓고.
그랬어?
그래?
선물 받아서 집에 케이크 두 상자가 됐어요. 맛있겠지. 비지찌개 맛있겠지. 고기 엄청 많이 들었네. 밥도 먹어, 산.
기다려봐.
뚜껑에 말아먹어.
음,
진하고 맛있댔어.
먹을만하네.
와, 와, 반찬으로 옛날 소세지 주네. 우와, 두 개나 줬어. 옛날 소세지 막 얼마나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아, 면이 어쩜 이렇게 안 불고 탱탱하지?
다 먹어.
<laughs>
There are limits to what I can do. I couldn't replace.
스타벅스 배달시켰어요. 제가 좋아하는 밀크모닝 연유 bread랑 그리고 카페라떼 바닐라 시럽 2번. 셀리 고객님, 스타벅스와 함께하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세요. Cold brew랑 카페라떼. 연유 밀크모닝 bread.
누구세요?
맛있겠죠?
너 어떻게 여길?
너 작년 크리스마스 때도 딴 여자랑 있었니?
카페라떼.
아니, 야, 그때는 아버지 회사 창립한.
그럼 재작년 크리스마스는?
그때도 아버지 회사. 아, 회사 창립이 하필이면 12월 24일이야. 알잖아.
그럼 오늘은?
질서가 무너지면서 정신 상태가 균형을 잃은 거야.
카페인 최고야.
시.
맛있어. 포크 가져와야겠다.
내가 어떻게 일어나?
일으켜줘?
오.
쪽팔려서 내가 어떻게 일어나냐고, 이 나쁜 놈은.
언제부터 알았니?
한 달 전쯤에.
어떻게 말 안 했니? 한 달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뭐, 오늘은 미행까지 하고?
내 남자가 변했는데 그 정도도 안 하면 그게 찾아가면 좋아해놓고서. 거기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야. 이런 날도 나 혼자 내버려두는데 나 어떻게.
세상에. 여기 엄청 큰 나무가 있는데 진짜일지 모르겠네. 근데 진짜 커요. 나무야. 가짜인가?
조용, 조용.
진짜야?
조용히.
이게? 진짜 나무인데?
조용이라고.
진짜 맛있겠다. 17가지. 반찬이 17가지랬어. 대박이야. 와. 내가 좋아하는 미역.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오! 흑미밥. 내가 좋아하는 흑미밥이야. 대박 사건. 추운 날에 미역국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미역.
미역은 피를 맑게 해줘. 제육볶음. 제육볶음 맛있네.
배를 먹.
오징어 젓갈에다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메인 게. 이게 양념게장 정식인데 내용물이 없어.
네. 카푸치노 맛.
난 뭐 먹지? 나는 누룽지. <laughs> 그렇게 안 빠진다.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케이크 생겼네. 딸기가 제철이야, 딸기가. 버섯은 저기 갔어. 절로 갔어. 팽이버섯. 응. 연두부 먹을까 했다. <laughs> 연두부.
31일까지.
990원.
여기는 왜 이렇게 싸니? 여기 별로야?
무슨 고기 먹고 싶어?
목살 삼겹살 고민이야. 26, 26.
삼겹살은. 아, 맞다. 수육용 국거리 사기로 했지? 내가 해주기로 했잖아.
아, 맞네.
바베큐. 바베큐 먹자.
이거 사지 말고?
응.
그래?
앞다리살
집 앞에서 사면 돼.
그거 사자.
이거
크리스마스라서 음식 되게 많이 내놨다.
플린더스에 있는 것들 좀 공수해온 거 아니야?
<laughs> 오늘따라 음식 종류가 많아. 크림치즈. 집에 크림치즈 유통기한이 지났거든.
이게 고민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고.
빵 냄새.
살려면 딱 사야 돼, 자기.
빵 냄새.
이마트.
<laughs> 롯데마트가 편차가 큰데, 그치? 일을 대충 해서 지금
어, 어.
오트밀, 참기름, 참치액젓, 월남쌈 페이퍼. You got it? 막걸리 하나 살까? 지평 막걸리?
응? 설사하기 싫어.
<laughs> 설사병의 추억. 와인 코너도 있다, 와인 코너. 그거 아닌데요?
그러니까 바로 있다고.
<laughs>
기본.
신라면이나 건면이나 똑같아.
달러. 가자.
진짜 진짜 맛있어요. 카야잼 프리미엄 브라운. 추천템 첫 번째, 초코칩 아이스크림.
<laughs> 추천템이라고 설명만.
아니, 사람에. 아니, 사람에.
구독자분들한테 설명만. 네.
아, 저기에서, 아, 저기에서.
놓으세요. 두 번째 노브랜드 추천템. 닭꼬치. 그리고 손님 왔을 때 꼬치 어묵. 매콤한 맛이 좀 더 맛있어요. 이 데리야끼만 맛있어요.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세계 포인트 전화번호.
장 보고 집에 가서 내 이름 김삼순 보다가 4시 반에 마사지 예약했거든요. 마사지 하고 저녁 먹고 케이크 예약한 거 픽업하고 돌아올 거예요. 왕새우깡. 다 짝꿍이가 좋아하는 새우깡. 과자 하나 고르랬더니 이렇게 고르는 클래스. 안성탕면. 라면 좋아하는 짝꿍이의 선택. 항상 닥터유 단백질볼 미니 사이즈를 사는데 이마트에 없어서 이번엔 단백질 바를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크런치맛 2개. 몬 월남쌈 페이퍼. 이걸로 닭가슴살 치킨도 만들고 월남쌈도 해먹어요. 그리고 떡도 만들 수 있어요. 초콜릿 무스 큐브 배스킨라빈스에서 만든 과자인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당 떨어졌을 때 먹으려고. 얼마 전에 그 필리핀 세부에서 샀던 초코 과자가 너무 맛있어갔는데 가족들 다 주고 나니까 저는 얼마 못 먹어가지고 생각난 김에 샀어요. 항상 자주 사 먹는 소자 우유랑 저지방, 그리고 베이글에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소분되어 있는 거 작은 걸로 여러 개 샀어요. 소고기 뭇국 해 먹으려고 참치액젓 샀고, 없어서 안 되는 버섯이랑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자주 사는 두부, 소고기랑 닭다리살. 이거 바베큐 해 먹으려고 샀어요. 앞다리살. 마사지 예약한데 회원권이 유효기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이거는 뭐지? 라벤더 맛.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마사지사님이 신장이 안 좋다고 하고 제 미래 사주에서 아들 하나 딸 하나 <laughs> 있다고 얘기까지 들었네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바로 내려서 오른쪽이 추삼인데요?
계단이잖아.
천국의 계단 안 해봤지? 그러면 이 내리막길 계단은 계단도 아니야.
케이크도 먹고 싶어.
이게 아니, 케이크 누가 사는 건데?
저희가 좋아하는 갈비집인데 여기는 양념게장을 줘요. 여기 양념게장 되게 맛있어요. 밥 반 그릇. 이번에는 생소갈비살이에요.
와, 진짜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 미세먼지가 오늘 심해서 어제 외출하기 잘했다 생각했는데 눈 떠보니까 이렇게 눈이 와 있네요. 펑펑 와요 진짜. 눈, 이게 잘 영상으로 안 보일 텐데. 화이트 크리스마스.
당장 취소해. 당장 취소해. 난 삼순이가 좋단 말이야.
네가 뭔데?
아니, 지금까지 뭘 들은 거야? 저 삼순이랑 저 둘만으로도 충분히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누님까지.
이거 스타벅스 캘린더인데 제가 받아놓고서 크리스마스 당일에 오픈을 하네요. 이거는 우드 프레임이고 사이에 캘린더를 꽂고서 달면 되는 거래요. <laughs> 에헤이. 속지가 2024년 1월부터 돼 있어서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12월로. 12월. 그리고 내지가 8월이랑 12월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나중에 요 부분만 잘라서 그냥 포스터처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마사지 받을 당일부터 이렇게 됐어. 맙소사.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오늘 왜 그래?
얘가 몇 시간 만에 사라졌네?
마늘을 올려놓고.
감사합니다.
자, 먹어.
카메라 짱 크다. 빵 많이 나왔다.
했어 보이고 산 거 아니야?
어, 그랬어?
그래?
그래. 아니, 칼로 째게, 칼로 해야 돼요, 여보. 라이프.
선물 받아서 집에 케이크 두 상자가 됐어요. 이거는 치즈케이크랑 티라미수 케이크고요. 이거는 요새 광고 많이 하고 있는 스초생 케이크예요. 아, 예쁘다. 짜란.
맛있겠다. 저는 진짜 몇 년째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 이 스투센 케이크를 먹거든요. 순전히 맛있어서. 친구들이랑 가평여행 가서 크리스마스 파티 하다가 처음 알게 됐는데 그때 정말 정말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 있구나. 원래 빵을 좋아했지만 케이크는 이때 아니면 이렇게 홀케이크 먹기가 힘들잖아요. 이번에는 좀 알이 작고 약간 시큼해요. 역시 시트가 맛있어.
이것도 인이 바뀌어서 요령이 생겼어.